네, 안녕하세요. 2021년도 입법고시가 조금 전에 오늘 올라와서 제가 급히 오늘 확인하고 풀어봤는데요. 제가 솔직히 지난 5급 행시 때는 자료 해석을 제가 풀고 나서도 아무 그냥 이 정도 나왔나 보다. 제가 물론 100점이 나온 건 아니었지만 이 정도 점수면 되겠지 하는 생각에 정말 풀고 나서도 딱히 아무것도 쳐다보지 않았는데요. 제가 이번에는 입법고시 풀고 나서는 혹시나 싶어서 한번 뉴스를 한번 확인해 봤습니다. 역시 제 생각대로 적어도 자료에 있어서는 2012년, 13년인가요? 11년, 12년인가요? 하여튼 그 정도 수준. 제 점수도 딱 제가 그때 시험을 봤었는데 딱 그 정도 수준이 나왔습니다. 야, 이거 올해 제가 모집 인원이랑 접수 인원까지는 안 봤는데요. 이 정도면 모르겠네요. 야, 언어랑 상황이 어떤지를 모르겠어서요. 근데 자료만 봤을 때는 이 정도면, 네, 이 정도면 꽈락 면, 이제 면평락이죠. 네, 60점을 넘으면 합격이 아닌가 생각이 들 정도입니다. 네. 정말 까다로웠고요. 오히려 2012년 그때는 단순한 정말 계산으로만 밀어붙였다면 이번에는 계산에다가 계산은 계산대로 그리고 또 자료는 자료대로 이해하기 어려운 해석하기 난해한 자료들을 많이 끼워놔서 야, 정말 그때보다 정확히 더 어렵지 않았나 생각이 드는 것 같습니다. 저는 70점대가 나왔고요. 제가 2012년인가요? 그때 면평락 이제 그 60점, 아이고 잠시만요. 60점 이제 60점만 넘으면 합격하던 시절에 제가 이때 자료를 이제 75점을 맞았거든요. 네. 거의 제가 본 자료 시험 중에서 제일 못 본 시험이지만 상대적으로 자료를 이제 제일 잘 봤다고 생각했던 시험이라 정확히 기억이 남아 있거든요. 이게 75점이라는 점수가. 근데 그때보다 더 어려웠던 것 같습니다. 정말. 야, 어떻게 이렇게 내서 어떻게 제 기억에는 이제 그때 60.2점이던 시절은 제 기억에는 이제 아마 이 전이었나 이 후였나 이제 한 번이 뭐 물론 어려웠지만 그전 어려웠지만 이 전 바로 아마 바로 전해가 60 한 1행 기준 뭐 60, 62.5 정도였나 도였나 합격선이? 하여튼 이때는 좀 계속 꾸준히 어려운 편에서 조금 더 어려웠다는 느낌이었다면 지금은 솔직히 2017년 이후 정도부터 16년 이후부터 계속 좀 평이하게 점점 평이하게 갔는데 갑자기 이렇게 나와버리니까 야, 이건 정말 뭐 심리적으로 타격이 엄청났을 것 같습니다. 네, 정말이요. 와, 정말 어려웠던 것 같습니다. 이거는요. 네, 뭐 그 수준, 이때 수준을 전혀 뭐 어긋나지 않는 것 같고요. 뭐 제가 행시 때는 5급 때는 이제 이렇게 하나하나 보면서 아이고 하나하나 이제 한 페이지 하나씩 넘기면서 이제 문제를 얘기를 드렸는데 뭐 여기는 딱히 뭐 그런 게 의미가 없는 것 같습니다. 한 페이지를 제가 넘기면서 말씀드린 건 거의 시험 복기의 수준에 가까웠다면 뭐 이 시험은 전체를 복기한다는 게 사실 의미가 없겠죠. 아마 대부분 분들이 뭐 손도 못 든 문제가 뭐 한 대략 한 10문제 가까이 나올 거고요. 네, 그 상황에서 제가 뭐 한 문제 한 문제가 아니라 전체를 보는 게 뭐 큰 의미가 없을 것 같습니다. 저도 아예 손도 못 댄 문제가 있었고요. 시간이 없어서. 네. 정말 까다롭고 어려운 문제였습니다. 제가 시험을 관둔 이후로는 사실 이제 언어랑 상황은 한 문제도 이제 기출문제를 쳐다보지 않았거든요. 자료만 이렇게 해설을 해왔고요. 근데 이 시험은 한번 상황이나 언어, 특히 상황을 한번 풀어보고 싶은 마음이 들 정도의 시험인 것 같습니다. 과연 몇 점이 나올지요. 네. 정말 까다롭고 어려운 시험이었고요. 고생 굉장히 많으셨을 것 같습니다. 뭐, 네. 뭐 사실 뭐 딱히 별 다 워낙 잘 아실 거고 난이도에 관해서는. 그래서 제가 뭐 딱히 하지 않으려고 그랬는데 그래도 시험 문제가 올라왔고 풀어보았으니 한번 남겨보았습니다. 지금 이제 행시를 기준으로 이제 매주 평일에 5문제씩 하고 있는데요. 이거 행시를 마치는 대로 입시도 쭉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뭐 이 정도의 난이도라면 네, 굳이 7급 보시는 분들이 접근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. 아마 그렇게 어렵게 나오지 않을 겁니다. 네. 아무래도 7급은 어쨌든 5급 공채의 난이도를 기준으로 해서 비슷하게 나오지 않을까 네, 뭐 이거 지금 근데 5급 공채보다 훨씬 어려우니까요. 지금 입시가요. 이게 네, 굳이 입시를 보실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. 네. 그리고 과연 이제 내년에 과연 이 준비를 어떻게 해야 될지 많은 고민이 좀 되실 것 같네요. 네, 과연 이거를 대비를 해야 되는지 포기를 해야 되는지. 네. 영상 길지 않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